안녕하세요, 삼 편입니다. 이거 방울 토마토 토핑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이거 한 개랑 아, 이런 거는 두 개 이렇게 만들었어요. 세 개 정도 넉넉히 만들어주세요. 세 개 정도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다가 샐러드 파우더를 좀 덜어주세요. 한 이 정도. 이 정도만 덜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레진, 레진을 음, 레진 맞나? 레진. 아, 그냥 제 방법으로 할게요. 뭐라 하지 마세요. 안 나와요, 제가 레진. 삼 편 하다가 끊길 수 있으니 어, 끊기겠다. 제가 이거는 오 분 정도만 찍고 충전하고 다시 찍겠습니다. 샐러드 파우더만 다 만들고 찍겠습니다. 어머. 아, 힘들어. 짜주셨으면 이렇게 섞어주세요. 색 없이, 네, 저 무색으로. 무색으로 하는 이유가 이걸 달라붙이게 쉽게 위해서 주젤과 경화제, 에폭시로 이렇게, 레진이죠, 에폭시, 에폭시로 이렇게 섞어준 거예요. 참고로 샐러드 파우더는 쪼그만마을에서 구입하였고 레진도 쪼그만마을에서 구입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방금 전에 만든, 아, 아니다. 여기 위에다가 이제, 어머, 여기다가 이렇게 세트로 넣어주세요. 이렇게.